어금니 위아래 잘 물리게 하려고 여기 송곳니하고 여기하고 고무줄을 끼세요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여기 교정기가 떨어졌어요. 그럼 고무줄 여기다 못 걸잖아요. 그럼 어떻게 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옆에다가 그냥.
<laughs> 아니 그러면 안 된다고. 안녕하세요, 박열 원장입니다. 네, 오늘은 우리가 교정을 할 때 의사가 교정을 물론 주관을 하는데 환자분들도 꼭 협조를 해 주셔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오늘은 그 내용에 대해서 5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환자분들 치료하면서 요 5가지만 꼭 지키시고 제 말 따라 주시면 치료기간이 절대로 길어지지도 않고 좋은 결과 얻을 수 있겠습니다.
선생님, 근데 약간 환자한테 책임 전가하는 거 아닌지.
아니, 시켜서 했는데 그런 거 아닙니다. 첫 번째는 딱딱한 음식을 조심하셔야 돼요. 딱딱한 음식을 먹으면 교정기가 떨어지기 쉬운데요. 자, 여기 보시면 교정기를 잘 붙이고 철사도 있잖아요. 그런데 여기 우리가 음식을 먹었을 때 여기 파란 부분에 이제 음식물이 씹힌단 말이에요. 그런데 부드러운 거 먹으면 이 교정기가 괜찮아요. 그런데 여기 음식이 딱딱한 게 들어가게 되면 교정기가 떨어지기가 쉽겠죠. 이 교정기를 붙이는 접착제가 있는데 저 교정 접착제가 단단한 게 아주 막 단단하지가 않아요. 그러면 음식 먹었을 때 단단한 거 먹으면 교정할 때 떨어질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음식을 좀 조심을 해야 돼요. 교정기가 떨어지면, 브라켓이 떨어지면 우리가 치아 교정이라는 게 이제 틀어진 치아를 고르게 교정을 하는 건데 줄로 서는 거잖아요, 나란하게. 그러면 모든 치아들이 일렬로 서가지고 그걸 따라가야 돼요. 교정 철사를 잡고. 그런데 어떤 치아가 떨어지게 되면 교정력이 거기는 전달이 안 되죠. 걔는 대열에서 낙후가 되는 거예요, 그 치아는. 만약에 이 교정기가 떨어졌다, 그럼 여기 붙어있던 치아는 요 자리를 지키지 못하고 원래 있던 대로 조금 틀어지거나 기울거나 어쨌건 대열에서 벗어나게 되는 거죠. 그러면 병원에 다시 와서 교정기를 붙일 때 이 상태로, 지금 상태로 복원이 안 되고 다시 좀 틀어진 그 치아를 다시 또 교정을 해서 제 위치로 데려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대열을 갈 때 낙후된 아이가 있으면 걔를 계속 챙겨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애들이 전부 다 움직이는 속도나 기간이 영향을 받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안 떨어지는 게 당연히 좋죠. 고무줄의 역할이 뭐냐면, 우리가 치아 배열을 하게 되면은요, 치아를 위아래 따로 배열을 하고 그 다음에 물리는 게 있어요. 치아도 고르게 해줘야 되고 위아래도 잘 물리게 해줘야 되고. 그런데 위아래를 각각 고르게 하는 거는 교정철사가 하면 돼요. 환자가 할 일이 없어요. 그런데 이제 물림만 좀 잘 물리게 하면 된다, 이럴 때는 고무줄의 힘을 좀 받아야 돼요. 이거는 환자가 해야 되거든요. 교정 의사가 이렇게 해줄 수가 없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고무줄을 여기 교정기하고 여기 교정기에다가 이렇게 방향으로 해서 끼시고 집에서 오래 끼셔라, 시간을 지정해 가지고. 근데 이제 이걸 하다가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요거는 보통 앞니 가운데가 안 맞아 가지고 요런 방향으로 끼시면 맞아집니다 이렇게 하고 끼는 건데, 환자분이 여기서 이제 집에 가가지고 이렇게 낀 거예요. 반대로. 아까 이렇게 끼라고 그랬는데 이렇게 낀 거야. 그러면 가운데를 맞추려고 꼈는데 가운데가 더 틀어져. 이거 절대 이러면 안 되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알려드릴 때 이렇게 끼세요 하고 여기하고 여기 끼시고 고무줄은 방향 이렇게 끼세요 하고 핸드폰으로 찍으세요, 사진 찍으세요, 이렇게 얘기를 다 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오래 끼시는 거하고 위치하고 중요합니다 다 얘기를 해드리면 대부분은 잘 하세요. 그런데 꼭 한두 분 잘 못 하시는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방향을 반대로 끼는 거지. 또 이런 경우도 있어요. 어금니 위아래 잘 물리게 하려고 여기 송곳니하고 여기하고 고무줄을 끼세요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여기 교정기가 떨어졌어요. 그럼 고무줄 여기다 못 걸잖아요. 그럼 어떻게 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옆에다가 그냥.
<laughs> 아니 그러면 안 된다고. 이거 떨어졌는데 어떡하냐고. 그럼 병원에 오셔서 붙이고 다시 끼시면 됩니다. 우리가 이렇게 하거든요. 근데 간혹 가다가 본인이 그냥 해가지고 어떻게 알았지? <laughs> 이렇게 옆에다 그냥 껴버리는 거야. 이러면 안 된다고요.
안 되나요?
이러면 안 된다고. 이렇게 물리려고 했는데 이렇게 물리면 방향이 틀어지죠. 이러면 안 돼요. 물론 대부분은 한 달에 한 번씩 오니까 그렇게 껴도 우리가 바로 수정이 되는 경우가 많은데, 안 좋은 거는 뭐냐면 병원에 잘 안 오던 분이 두 달, 세 달 뭐 이렇게 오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그분이 고무줄을 열심히 안 꼈으면 괜찮은데 안 좋은 방향으로 자기 마음대로 오래 세 달 끼고 온 거예요. 그러면 그게 좀 문제가 돼요. 고무줄은 안 끼면 차라리 좋겠는데 그냥 잘못된 방향으로 낀 거야. 그러면 안 된다는 얘기죠. 혹시 이런 일이 생기거나 그러면 꼭 병원으로 전화해서 내가 어떻게 하면 됩니까? 이걸 물어보시고 하는 게 좋지, 방향을 자기 마음대로 바꾼다든지 아니면은 뭐 이런 위치를 아 이렇게 해도 괜찮겠지, 뭐 고무줄인데 그냥 끼는 거지, 이렇게 생각할 게 아니라는 얘기예요. 양치도 중요하죠. 교정 칫솔을 우리가 알려드리잖아요. 교정 시작하고 나면 알려드리는데 그거를 쓰는 것도 물론 중요한데 치간 칫솔을 좀 효율적으로 쓸 수가 있어요. 교정할 때 우리가 앞니 쪽도 이제 보이는 쪽이니까 잘 닦아야 되고, 또 어금니 쪽은 음식물이 낄 수 있으니까 잘 닦아야 되는데, 이 영상을 한번 볼게요. 보시면 여기 치간 칫솔을 교정기 사이사이로 이렇게 해가지고 교정기 옆면이 잘 안 닦이거든요. 원래 여기가 플라그 같은 게 많이 껴요. 그래서 철사 안쪽으로 넣어서 교정기 옆면을 이렇게 좀 닦을 필요가 있어요. 이렇게 닦아주면 저기 플라그 같은 게 잘 안 낀다고요. 아래도 마찬가지. 이게 주로 앞니 쪽이에요. 근데 저렇게 안 닦으면 교정 칫솔로만 닦았을 때는 철사에 가려가지고 교정기 옆면, 앞니 쪽, 양쪽 교정기 옆면은 병원에 오면 거기에 플라그가 쌓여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여기는 이렇게 닦아주는 게 심미적으로도 좋고, 그 다음에 정이 많이 끼면 냄새도 좀 나거든요. 그런 면에서도 좋고 그렇습니다. 지금 이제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많이 했는데 한두 번씩만 하면 되니까 뭐 20초도 안 걸려요. 이렇게 한번 닦아주는데, 그러면 그 플라그 낀 게 다 없어지니까 깨끗하게 유지가 될 수 있어요. 그리고 어금니 쪽은 음식물이 많이 껴요. 교정하게 되면은 치아들이 왔다 갔다 하면 치아하고 치아 사이에 틈새들이 좀 생기거든요. 교정 칫솔로 아무리 닦고 해도 이 음식물 끼는 게 잘 안 없어져요. 치간 칫솔로 쓰는 게 가장 효율적이에요. 밖에 쪽에서 해도 되고 이렇게 안쪽에서 해도 되고.
병원에 규칙적으로 오는 것도 되게 중요해요. 한 달에 한 번씩 오게 되는데 이게 대부분 잘 오시는데 제때 못 오시고 자꾸 변경이나 이제 못 오는 게 잦은 분들은 집중도가 떨어지죠. 아무래도 그럴 거 아니에요. 기간도 길어지고 결과도 이 정도 좋을 수 있는데 좀 덜 좋고. 물론 그런 분들도 환자분들이 만족하게 끝나요. 환자분한테 얘기는 안 하지만 너 요즘 더 좋을 수 있는데, 그리고 더 빨리 끝날 수 있는데 네가 이렇게 해서 못 온 거니까 아쉽다, 그런 마음은 있죠. 네, 그래서 교정할 때 우리가 의사 혼자 하는 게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환자분이 꼭 협조를 해주셔야 될 부분이 있고, 오늘 말씀드린 요 5가지만 꼭 명심하시면 교정할 때 최대한의 효과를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